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를 시작하고 게임 관련 기기를 여러 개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 이번에는 어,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예약을 해놨는데 기다리고 있는 기기들 어, 두 개 정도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기기들이 지금 세일도 하고 있어 가지고 혹시나 어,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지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예약해 놓고 기다리는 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하나, 첫 번째 바로 보면은 bitt boy라고 제가 유튜브 초반에 한번 소개시켜 드린 기기가 있어요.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던 기기는 이렇게 생긴 기기들인데, 어, 되게 손바닥만한, 손바닥보다 좀 작은 famicom 돌아가는 기기였어요. 보시면은 어, 빌트인 삼백 개 게임이 들어있다고 돼 있고 이 점 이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이 들어있어서 스크린이 되게 괜찮았어요. 그리고 에이브이아이 출력도 되고, 어, famicom 게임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오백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요 에스에프씨 스타일로 나온 기기가 되게 이뻤는데, 음, 아무래도 내장이 돼 있는 게임들만 가능하다 보니까 약간 아쉬운 면이 좀 있었죠. 그렇게 소개를 한번 시켜 드렸었는데 그때 사십구 점 구구, 지금 사십구 점 구구인데 저는 그때 좀 세일할 때 샀었어요. 그것도 가끔 세일을 하거든요. 어, 요런 기기가 bitt boy라는 기기가 하나 있었는데 지금 새로 나오는 기기가 하나 있어요. 뉴 빗보이라고 여기 뜨죠. 지금 presale price라고 원래 오십구 점 구구에 판매할 건데 삼십구 점 구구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면은 전에 빗보이랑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얘는 뭐냐면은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에스디 카드 팔 기가짜리를 같이 주는 거는 지금 사십팔 점 구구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기만 오는 거는 지금 삼십구 점 구구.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게임보이 게임이랑 famicom 게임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에스디 카드에 넣고 게임을, 어, 구동할 수 있는 거죠. 지금 보면은, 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에서 이십 일 정도에 도착, 어, 배송을 한다고 하는데 저도 지금 도착할 시기가 조금 된 것 같아요. 저도 지난주가, 지지난주 그 정도에 했던 것 같은데, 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Early bird price라고 삼십구 점 구구에 지금 판매하고 있고 오리지널 프라이스는 오십구 점 구구. 어, 가격은, 어, 지금 재고가 지금 판매하는 게 떨어지면은 오리지널 가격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게임보이 스타일 디자인, supporting micro 에스디 카드, supporting famicom, 게임보이, 게임보이 컬러. 그 전에는 famicom 게임만 내장되어 있었는데 지금 페-, 어, 게임보이 컬러 게임까지 된다고 하는 것 같죠. 그리고 게임 세이브 가능하고 헤드폰 잭 있고요. 어, 게임보이 컬러 스타일 지금 하나 있는 것 같고 사이즈는 똑같아요.
육 점 팔, 구 점 구, 일 점 삼 센티미터 사이즈는 똑같고 이 점 이 아이피에스로 영 점 이 인치 사이즈가 커진 것 같아요. 그리고 티비아웃 가능하고 뭐 영어 게임 되고 칠백 밀리암페어로 배터리도 약간 더 커졌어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상 한번 틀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게임을 선택해서 게임이 실행되는 것 같습니다. 오드로이드 고랑 어떻게 보면 비슷한데, 어, 오드로이드 고는 음, 다른 기기도 조금 지원이 돼요. 그 게임 기어 같은 기종이 지원이 되는데, 어, 구동률 famicom이나 게임보이 구동률은 얘가 더 좋지 않을까 하거든요. 뭐 아직 출시가 안 된 거라서 제가 뭐 확답은 드릴 수 없는데, 오드로이드 고가 famicom 쪽이나 그런 거에 약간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프레임이나 그런 게 떨어진다거나 실행이 안 된다거나 그런 게 있으니까 얘도 지금 한번 기다려 보고 있습니다. 이런 기기가 있으니까 뉴 bitt boy, 뉴 빗보이라는 기기가 나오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gameshell이라는 기기예요. gameshell이라고 전에 들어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게 킥스타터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음, 키트 뭐라고 해야 되나, 모듈형으로 조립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메인보드 모듈이 있고 키패드 모듈이 있고 뭐 스피커 모듈, 스크린 모듈, 배터리 모듈, 요 키 뒷면에 붙일 수 있는 키예요. 키 모듈도 있어 가지고 얘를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옵니다. 얘를 조립을 하면 이제 게임기가 되는 건데, 어, 얘가 한번 출시를 했어서 킥스타터에서 출시를 했는데 저도 실제로 보지는 못했습니다. 못, 보지는 못했는데 기기는 되게 깔끔하고 이뻐서 한번 관심은 갔었는데, 얘가 지금 약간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지금 내년에, 내년 초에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New GameShell Kit이라고 돼가지고, 어, 이런 부분은 다 똑같은데 램이 일 기가 됐고 십육 메가, 아, 오에스를 돌리기 위한 십육 메가 어, 마이크로 에스디, 그리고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아웃풋, 그리고 천이백짜리 배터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씨피유도 조금 빨라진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보면 메인보드 버전 삼 점 일로 업그레이드 됐고, 이렇게 조립을 하는 모듈형 게임기입니다. 이렇게 오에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 뭐 레트로아크, 파이널 번 그런 거 돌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피에스 원까지 구동이 된다고 알고 있어요. 지금 얘가, 어, 신형이 나오는데 보시면은 지금 이십 퍼센트 세일이 하나 있죠. 그리고 student 세일이 삼십 퍼센트 off, 그리고 킥스타터 인디고고 이십오 퍼센트 off, 뭐 다섯 개 사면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있는데, 어, student가 백삼십구로 제일 싸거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백오십구고 student 버전이 백삼십구 달러에 살 수 있는데, 어, 여기 사실 제한이 없어요. 그냥 미국에 있는 학교 아무거나 적으시면은 뭐 체크를 하지 않아요. 그냥 백삼십구에 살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음, 킥스타터나 그런 데에서 이제 판매하는 것보다 더 싸게 팔기는 좀 뭐하니까 그냥 약간 페이크로 놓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구입하실 거면은 student 버전을 <laughs> 구입하시면 됩니다. 얘는 라즈베리 파이 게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즈베리 파이, 라즈베리 파이 같이 오픈 소스로 되어 있는 그런 게임기라고 보시면 되니까 비슷한, 그런 비슷한 류의 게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란색이 이뻐요. 이렇게 디자인이 깔끔해가지고 화질도 레트로스톰보다 훨 낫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일단 받아봐야 알겠죠. 이렇게 돼가지고 조립을 해줘야 됩니다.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프라모델 조립하듯이 껍데기 씌워가지고 그냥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넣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얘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일월에 받으실 수 있고요. 어, 클락워크 파이 버전 삼 점 일이라고 되어 있고, quad core, Cortex 에이 세븐 씨피유, 와이파이, 블루투스 지원되고, 일 기가 메모리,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아웃풋 돼 있고, 이런 거 됐고, 키패드 이 점 칠 인치 아이피에스 육십 프레임, 어, 스크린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dual 스피커, 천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light key 모듈, 원 front shell, two back shell, 뭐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조립 그, 어, 부품 내용 얘기겠죠. 십육 기가 메모리가 같이 오고, 클락워크 파이 오에스 리눅스 kernel 사용해 가지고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앱 같은 거는 받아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emul 같은 거는 gift package, 디에이치엘하고 페덱스로 온다고 합니다. 저도 요거를 예약해 놓은 상태예요. 백삼십구 달러로. 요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락워크 사이트에서 가셔가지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백사십구 달러면 십육만 원 그 정도 하는 가격이니까 한번 사이트를 둘러보시고, 어, 구입 원하시면은 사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 student only, student only라고 되어 있는 거 삼십 퍼센트 off 요걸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Worldwide delivery 되니까 직구로 그냥 구입하시면 돼요. 겁내지 마시고 직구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지금 어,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bitt boy 같은 경우에는 어, 올해 안에 도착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얘 같은 경우는 내년 일월쯤에 도착을 할 것 같고, 어, 그리고 요거 말고도 사실 또 하나가 라즈베리 파이 어, 기반의 중국에서 만든 게임기 일유피에서 만든 거를 하나 기다리고 있긴 한데, 그것도 어, 조만간 도착을 할 것 같아요. 그것도 도착하면은 어, 제가 언박싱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말고도 <laughs> 다른 거 있는데 그것도 천천히 오픈 언박싱 하고 어, 리뷰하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지금 세일하고 있는 기기들이 있어 가지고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참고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연말에 즐거운 게임 하실 수 있도록 다들 <laughs> 집에서 따뜻하게 게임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항상 즐겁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